무월경. 개요. 원발성 무월경 이 차 성징 없이 만 십삼 세까지 초경이 없는 경우. 이 차 성징이 나타나면서 만 십오 세까지 초경이 없는 경우. 속발성 무월경 과거 월경 주기의 삼 배 이상 또는 육 개월 이상 월경이 없는 경우. 원인. 기질적 문제, 해부학적 구조 이상, 염색체 이상. 기능적 문제. 난소부전, 난소낭종, 뇌하수체나 시상하부의 병변, 뇌하수체 종양, 다낭성 난소, 유즙 분비종, 갑상선 기능 항진, 신경성 식욕부진, 마른 체형, 운동 특히 운동선수의 경우, 비만, 스트레스 과다, 만성 소모성 질환, 영양결핍, 소화장관 흡수불량 증후군, 심장병, 신장병, 심한 감염, 결핵 등 대사성 질환. 사후 피임약을 복용하여 고농도 호르몬의 영향으로 생리불순이 생겨 수개월간 생리를 안 하는 경우도 있음. 진단. 화병이 극에 달하면 생리가 없어지면서 갱년기와 비슷한 증상이 나타나므로 감별이 필요. 초음파 검사, 혈액 검사, 염색체 검사. 합병증. 원발성 무월경 불안감 증가, 무공처녀막, 횡질중격 혈자궁, 질혈종, 질농혈종, 자궁내막증. 속발성 무월경질 건조증, 성교통, 성욕 감퇴, 불안감 증가, 골다공증. 무배란성 무월경 자궁내막 증식증, 자궁내막암, 기능성 자궁출혈. 양방치료. 만성 무배란 배란 유도, 피임약 복용 또는 프로게스테론 요법, 조기성선부전증 호르몬 대체요법, 여성이 Y염색체가 있는 경우 성선제거술, 해부학적 이상 수술, 한방치료, 침뜸치료, 한약치료, 약침요법, 추나요법, 생활관리. 스트레스, 심한 다이어트, 심한 운동을 피한다. 균형 잡힌 식생활을 한다.